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르마 타서 머리 하는 방법을 공개할 거예요. 저번에 제가 올백으로 머리하는 방법을 찍어서 올렸었는데 다들 보셨나요? 어, 근데 가르마 타서 또 보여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가르마를 한번 타서 머리를 할 겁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일단 준비물은 늘 그렇듯이 알로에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제가 원래 핀통이 그 투명색 네모난 거였는데 들고 다니기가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친구가 선물해준 아트박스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핀통 이걸로 바꿨고요. 이 거울은 이렇게 빛이 이렇게 딱 켜져요. 그래서 이건 다이소에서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빗이 필요합니다. 이 빗은 올리브영 빗이고요. 이 빗은 이발레샵 빗입니다. 저는 늘 그렇듯이 항상 이 빗을 씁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일단 알로에를 열어주고 영상을 찍기 위해서 새 거를 갖고 왔어요. 일단 이 빗으로 머리를 대충 빗어줄게요. 제가 원래 올백을 훨씬 더 많이 했었는데 요즘에는 가르마를 많이 타서 가르마 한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발레 수업하기 전이라서 머리를 해야 돼요. 가르마를 여기 있는 꼬리, 꼬리 빗이잖아요. 이 꼬리를 사용해줘야죠. 꼬리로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머리를 딱 눌렀을 때 가르마가, 가르마 사이에 머리카락이 있지 않도록 가르마를 꼬리빗을 이용해서 잘 타줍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잘 타졌죠? 이렇게 타주신 다음에 제가 이제 요즘에 또 꿀팁 하나를 찾았어요. 이게 가르마를 타면 이제 올리다가 자꾸 가르마가 없어지거나 이렇게 앞에만 조금 생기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알로에를 머리 푼 상태에서 묻혀서 여기다가 이렇게 가르마 끝에도 묻혀주고 여기다도 묻혀주고 하면은 제가 이제 좀 머리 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었는데 시간도 좀 줄고 하기가 더 편해지더라고요. 양쪽에 다 이렇게, 이렇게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가르마는 혼자 못하고 이제 엄마가 해줬었는데 그냥 수업할 때도 가르마 타고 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이 상태로 올려줍니다. 저는 원래 낮게 했었는데 요즘엔 높게 하고 있어서 그냥 아예 아무리 이상해도 이렇게 그냥 높게 올려주시고요. 이게 가르마를 밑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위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는 위로 하는 편이에요.
가끔 가르마를 타다 보면은 갑자기 가르마가 소멸하는 경우가 있는데 처음부터 알로에를 묻히고 하면은 이제 소멸하지 않습니다. 이제 늘 하던 것처럼 어, 끈이 다 꼬였어. 됐다. 이렇게 입에다 물고 해줄게요. 돌려준 다음에 저는 반리본을 묶어요. 이렇게 한쪽만 리본을 돌려주고요. 어디 갔어? 됐다. 이렇게 해서 묶어준 다음에 좀 가운데가 아니, 아니다 싶으면 살짝 이동을 한 뒤에 이렇게 다시 조여줍니다. 망을 해줄게요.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아서 망하는 방법은 저번이랑 거의 똑같아요. 망을 씌워주고요. 이렇게, 이렇게 납작납작하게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정확한 방법은 아니지만 가운데인지 이렇게 확인을 해줍니다. 네, 가운데가 아니겠죠? 이제 꼬리로 이렇게 튀어나온 머리를 집어넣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망 안으로 머리를 모아줍니다. 이렇게. 이제 유자핀을 꽂아줄게요. 네, 이렇게 다 망을 다 정리를 했고요. 이제 똑딱핀을 꽂아줄게요. 제가 원래 이렇게 생긴 작은 똑딱핀을 꽂았었는데 내 친구들이 추천을 많이 해줘서 이렇게 큰 똑딱핀으로 바꿨어요. 이렇게 꽂아도 되니까 다섯 개 정도만 똑딱핀을 꽂아도 충분하더라고요. 오늘은 이걸로 꽂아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좀 뭐 가르마가 좀 튀어나오거나 그런 부분을 한 번씩 더 다듬어주고요. 네, 그리고 뒤에를 보고 싶으면 이렇게 해서 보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가르마를 타서 머리 하는 법을 한번 공개해봤는데요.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